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기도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도 말씀을 통하여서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이전에 다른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벙어리 걸린 아들의 귀신을 쫓아내기 전에 또 다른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 사건을 한번 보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 보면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 오늘 이곳에 앉아 계신 우리 모두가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는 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을 데리고서 오늘 권능으로 임하리라 이 말씀을 하고 난 뒤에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 보니까 엿새 후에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오늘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 산이 어떤 산인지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산을 뭐 헬몰산이다, 또 헬몰산 뭐 또 다른 말로 다볼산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헬몰산은 이스라엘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백두산이 이천칠백오십 미터인데 헬몰산은 이천팔백십오 미터. 그래서 백두산보다 높은 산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는 쉽게 이 산을 변화산이다라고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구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옷이 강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옷이 어떤 세탁기로 빨래를 해도 그, 그것보다 더욱더 희게 희어질 수밖에 없다. 너무나 희게 되었다. 강채가 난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엿새 전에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광경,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구약의 두 위대한 선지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두 사람이 지금 변화산, 헬몰산, 다볼산에 나타났겠느냐? 그것은 구약과 연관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구약의 호렙산, 또 시내산이라고도 하죠. 여기 가가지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어, 그런데 이 두 인물이 변화산에도 지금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호렙산 불꽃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로부터 구원해 가라, 구원해라, 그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명령 받은 산이 바로 호렙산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 호렙산 시내산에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그 율법을 받고 십계명을 받은 산이 바로 이 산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엘리야가 아합 왕의 아내 왕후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니까 이제 겁이 나가지고 이 호렙산으로 도망을 가죠. 이 호렙산에서 엘리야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호렙산에서 다시 한 번 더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역을 펼쳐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와 엘리야의 공통점이 바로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너무나 좋으니까 예수님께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랍비여, 여기가 너무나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그 뒤에 성경에 보면은 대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 칠 절에 보니까 갑자기 구름이 그들을 덮으면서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칠 절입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그런데 오늘 모세가 여러분 신명기를 쓰면서 오늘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그 말씀을 그대로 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말이냐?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들으라. 모세가 똑같이 말을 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이 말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뭐라고 말을 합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언제입니까? 정말로 예수님이 오시기 천오백 년 전에 그 모세가 지금 변화산에서도 그 모세가 했던 말이 하나님의 음성이 똑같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서 천오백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되는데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어야 된다, 그것을 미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시 모세의 시내산을 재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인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우리에게 임하느냐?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의 삶들도 모든 삶들 가운데서 어떤 어려움이 오고 참 위험한 일이 오더라도 오늘 이 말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면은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우리나라에도 임하게 될 것이고 우리 교회에도 또 우리 가정에도 오늘 우리의 모든 삶들 가운데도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이, 모세야 너 빨리 내려가라, 빨리 내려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왜냐? 지금 백성들이 너무나 방자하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십계명 두 돌비를 들고서 황급히 그 시내산을 내려가게 됩니다. 와서 모세가 보니까 얼마나 모세가 화가 났던지 그 두 돌비를 깨뜨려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왜냐? 백성들이 지금 시내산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게 절을 하면서 그것들을 섬기면서 춤을 추면서 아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죽었다고, 모세는 이제 다시 내려오지 않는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준 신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화가 나서 이 두 돌비를 깨뜨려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변화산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변화산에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천상에 그 모세가 또 엘리야가 나타나고 어, 구름 속에서 갑자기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그런데 변화산 아래 그 땅의 세계는 완전히 그냥 정반대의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다 읽지는 못했지만 원래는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우리가 뛰어넘었는데요. 여하튼 거기에는 지금 서기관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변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귀한 아들, 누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 삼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여러분 정말로 소중한 그 아들이 정말로 귀신에 사로잡혀가지고 말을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불에도 물에도 자주 들어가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데 정말로 사랑꼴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데리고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기들이 해도 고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서기관들과 제자들이 이 아이를 고치지 않고 서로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된 것은 무슨 죄 때문이다. 이 아이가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 때문이다. 계속해서 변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건 무엇입니까? 어, 이 제자들이 이 아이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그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그림을 생각해 보십시오. 변화산에는 어떤 역사입니까? 천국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초막 셋을 짓고 영원히 예수님 여기서 삽시다 그랬더니 예수님은 아니다. 우리는 여기 내려가야 된다. 여기가 살 곳이 아니다. 근데 산 밑에 내려가야 된다. 근데 내려가 보니까 거기는 지옥 같은 삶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내려오셔서 그 말씀 한마디로 귀신을 꾸짖게 되니까 그 아이가 완전히 고쳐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변화산 위에는 천국과 같은 삶이 펼쳐져 있는데 왜 변화산 밑에는 지옥과 같은 삶이 펼쳐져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제 변화산 위의 삶이 어디까지 펼쳐져야 하느냐? 변화산 아래까지 펼쳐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우리의 모든 심령, 오늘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천국 같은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현실은 변화산 아래와 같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수 있는 그 능력이 어디에 있는지 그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믿음 없는 것을 보시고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달려 나왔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그 아들의 아버지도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 십팔 절 오늘 본문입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주님의 첫 마디가 무엇이냐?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내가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와라. 여러분, 그 말씀이 예수님의 첫 마디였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여러분, 여기서 믿음이 없는 세대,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믿음이 하나도 없는 완전히 고갈된 그 상태를 지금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너희들의 믿음이 성장하겠느냐? 예수님이 여러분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는 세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교회에는 하나님의 권능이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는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가 절대로 권능으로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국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절대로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믿음 있는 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냐? 믿음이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자가 뭐 많이 배웠다, 많이 가졌다, 무슨 권력이 있다, 무슨 힘이 있다, 여러분 그런 말을 듣는 것보다 저 사람이 정말 믿음이 좋다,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는다, 여러분 그런 소리 듣는 자가 제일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믿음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재림 때가 되면은 믿음 있는 자가 많지 않음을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과 제일 결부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첫 번째 표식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조차 그 사람에게는 힘이 듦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나에게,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변화산 밑에서 변론하고 변론하고 변론하고, 여러분 변론은 다툼을, 다툼은 분쟁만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의를 오래 하면은 결국에는 그곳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다툼은 분쟁을 낳게 되고, 분쟁은 분열을 낳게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서 볼 수 있습니까? 매스컴에서. 우리나라가 그렇지 않습니까? 다툼하고 그리고 또 분열되고 그리고 또 분쟁이 일어나고 계속해서 여러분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 발, 발생되어지면 아, 기도하라는 거구나. 아, 우리가 이 변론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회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계속 하다가 분열이 되는, 되는 거구나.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기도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 사랑하는 우리 인동교회 성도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여러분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여러분 믿음의 첫 번째 표식인 기도하는 자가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응답받는 기도는 강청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과부가 억울한 문제를 가지고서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지요. 수백 번 아침, 오후, 저녁 계속해서 찾아갑니다. 결국에는 그 간청을, 그 과부의 간청을 들어주듯이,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을 귀찮게 하듯이 하나님은 간청하라, 우리에게 간청하라 라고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해놓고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왜 강청하는 기도에 대하여서 말씀하시고 끝에 가셔가지고 지금 믿음을 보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게 되겠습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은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강청하는 믿음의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강청하는 믿음의 기도를 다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때가 되어서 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되었느냐? 그러면 그 자녀들의 입에서, 아, 내가 이렇게 잘 된 것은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우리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가 나를 위하여서 교회의 기도 시간에 나와서 기도해 주셔서 내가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소리를 여러분이 천국에서 듣게 되면은 그 자녀가 모든 영광을 먼저 하나님 앞에 돌리고 여러분 믿음의 선조들에게 돌리게 될 때 여러분 천국에서 웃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 있는 자의 대표적인 행동이 기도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더욱더 믿음 있는 자의 행동은 강청하는 기도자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믿음으로 강청하여 기도하시는 복된 믿음의 세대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에 소중한 거 다 가지고 있습니까? 다이아몬드 여러분 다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세상에 소중한 것일수록 소수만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이 절에 보니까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그래서 여러분, 지식 있는 사람도 힘이 있는 사람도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 있는 자가 되어야 하고 믿음의 구체적인 행동인 기도하는 자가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믿음은 가능성이 아니고 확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가능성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능성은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의사가 수술을 하기 전에 이 수술을 하면 나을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능성입니까? 확신입니까? 이것은 가능성이에요. 근데 우리는 무엇입니까? 수술하면은 백 퍼센트 낫는다. 이것이 바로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아버지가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을 합니까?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실 수 있거든. 여러분, 이것은 가능성이죠. 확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앞에까지 나와가지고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사람에게 하는 말입니다. 돈 빌려줄 수 있으면 좀 빌려줘. 사람 다 사람. 근데 예수님 앞에 나와서까지 예수님 나에게 돈을 좀 빌려줄 수 있으면 빌려주세요, 이런 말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하실 수 있거든 이렇게 말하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은 가능성이 아니라 확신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어느 날 우상의 제물이 제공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리 기름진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우상의 제물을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제안을 합니다. 채식만 먹는 우리들과 기름진 우상의 음식을 먹는 저들과 한번 내기를 합시다. 누가 더 좋은 얼굴을 가지는지 열흘 동안 한번 내기를 합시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확신인 것입니다. 어느 날 두라 평지에 큰 우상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왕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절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만은, 하지 않으면은 풀무불 속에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인 것입니다. 왕은 그들에게 회유합니다. 한 번 더 부탁을 하는 거예요. 좀 절을 해라, 절을 해라. 그래도 그들은 하지 않겠다고 왕에게 단호하게 거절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왕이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너희들이 절을 하지 않으면은 평소보다 칠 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속에 너희들을 던져버리겠다. 그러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니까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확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확신인 것입니다. 가능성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인동교회 성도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이런 믿음의 확신이 다 있게 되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기도가 능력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귀신을 내어 쫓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것이 궁금했습니다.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구 절에 뭐라고 말을 합니까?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런 무슨 말입니까? 기도외에는 도저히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 인간의 뭐 잣대 아무것도 필요 없다. 무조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는 벌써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 여러분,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미, 이미 받은 능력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능력이 소실됩니다. 없어져 버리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왜 고치지 못하고 있습니까? 기도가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슨 어려운 일이 있든지 아무리 큰 일이 있든지 기도하면은 여러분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능력을 내게 머물게 하는 것, 여러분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유일한 문제 해결의 방법입니다. 기도하면은 방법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으면은 방법이 희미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능력을 내게 머물게 하는 것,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너무나 힘드십니까? 너무나 어려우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밤에도 열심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능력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가장 귀한 존재가 누구입니까? 바로 여러분의 자녀들 아닙니까? 여러분의 손주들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정말로 물인지 불인지도 모르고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넘어지고 있습니다. 혹 또 귀신에게 끌려서 온몸에 상처가 투성이가 되었습니다. 혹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다른 방법은 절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이곳에 계시는 여러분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민족과 우리 교회와 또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자신들이 오늘 다시 한 번 더 우리 주님으로부터 새 힘을 얻고 기도외에 다른 방법이 없음을 문제 해결의 능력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